예, 이게 그 대우 숨구멍이거든요. 이게 대우 숨구멍인데 보시는 것처럼 그 전 완전히 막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대우가 숨을 못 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대우가 숨을 못 쉬어가지고 약간 그 허브 허브 니들가 이제 대우 허브 허브 니들가 그냥 나 그 아무 이유 없는데 터지거나 뭐 부하가 걸린다던가 뭐 이제 그런 식으로 되면 이제 대우가 진공이 된 거거든요. 그래서 부하가 좀 걸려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압이 차가지고 지금 그 제가 빼보니까 이제 뺄 때 그 뽕 소리가 나거나 이제 압이 차서 나오게 되면은, 라인 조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이제 자동 깔깔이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십이 밀리미터로 해가지고요. R로 하면 소리가 안 나요. 이렇게 조이는 쪽으로 하면은. 근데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하면 까까락 소리가 나요. 이제 풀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로드 길이가 많이 벗어나게 되면은 그, 그만큼 브레이크 안 들어요. 길이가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로드가. 그래서 조정, 자동 조정을 하기 이제 이렇게 좀, 좀 조율을 해주고 나면은 나오는 게 좀 덜 나오거든요. 이 로드 길이가. 보세요. 밟아보세요. 요 정도가 이제 정상적인 길이에요. 여기서 요 정도 길이가. 그러니까 이게 채, 이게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안 좋은 거예요. 놓으세요. 내리셔도 돼요. 이제 그 사이드, 사이드 채우세요. 보시는 것처럼 사이드 챔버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를 이제 채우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보시면 길이가 요 정도밖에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여기서 더 나오게 되면 이제 길이가 좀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사이드 이 얘를 조정, 이거를 조율을 해줘야, 조정하시면은 이제 돼요. 그러니까 자동 조정 깔깔이라고 해가지고 자동으로 조절되는 범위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한계를 벗어나면 다시 한 번씩 이렇게 조율해주고 나면 브레이크 제동력이 훨씬 좋아지거든요. 그러니까 요거 좀 관여 있게 좀 신경을 쓰시면 되고요. 만약에 이제 여기가 새게 되면은 브레이크 챔버, 이쪽 뒤에가 사이드 챔버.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이드 호스, 브레이크 호스거든요. 보면 틀려요. 붓기나 이런 게. 그래가지고 사이드가 이제 그 만약에 이제 브레이크 컨트롤에서 그 컨트롤 밸브 쪽에서 이제 에어가 새면은 이쪽 컨트롤 밸브 어디였냐? 이쪽 브레이크 컨트롤 밸브 쪽에서 에어가 역류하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 사이드에서 에어가 들어가 가지고 브레이크 챔버 요 가운데 있는 쪽으로 에어가 역류하는 거예요. 그래서 브레이크 컨트롤로 지금 새는 거거든요, 나중에. 그러니까 요 안에 보면은 사이드가 움직일 수 있는 그 길이 실린더 같은 게 있어요. 얘가 말고 또 여기 안에 또 실린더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그 부싱이 닳아갖고 이제 글로 에어가 사이드 에어가 들어가서 브레이크 쪽으로 역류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브레이크 컨트롤이 거의 새는 경우는 거의 얘가 역류해서 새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 여기를 풀러 보시면은 브레이크 쪽을 풀러 보시면은 사이드를 채운 상태나 풀은 상태로, 사이드를 푸른 상태로 여기를 브레이크를 열게 되면은 여기서 에어가 새게 되면은 거의 백 퍼센트 사이드 안에가 망가진 거예요. 챔버만 교환하시면 돼요.